안녕하세요. 신박한 존버입니다. 이번엔 신박한 존버 트레이딩 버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기본적으로 어, 로그인이 자동으로 되고요. 자동 감시도 자동으로 되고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꺼지고 컴퓨터도 자동으로 꺼지게끔 해져 있습니다. 이전 버전하고 좀 달라진 게 이쪽 부분이 좀 달라졌죠. 좀 간편화됐어요. 여기 뭐 구역도 없고 그냥 기본적인 금액들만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이 구역은 아직 제가 구현을 하지 않았고요. 구현을 하게 되면 다시 업데이트를 해서 또 설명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버전에는 주식이 이렇게 떨어지면 매수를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어, 좀 바꿨습니다. 주식이 올라가면 매수를 하게 되어 있어요. 얼마만큼 올라가서 매수를 할래? 라는 거는 본인이 이렇게 정하시면 됩니다. 크게 보시면 파동이 이렇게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파동도 처음에 커졌다가 점점 점점 파동이 작아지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러면 어, 힘이 좀 딸리겠구나, 어, 하락 파동이 이어지고 있구나 그랬을 때 굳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랐을 때 이 꼭대기에서 살 필요가 없겠죠. 이거를 이제 저는 가짜 파동이라고 합니다. 이 가짜 파동보다 더 많이 올랐을 때 매수할래 라고 설정을 해 놓는다면 굳이 이런 데에서 매수를 하지 않겠죠. 그래서 올라갈 때 매수하지만 가짜 파동 이후 진짜 파동에서만 매수하게끔 그거를 여기다 이제 적어 놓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떨어지면 매수를 안 하니까 매수도 안 하고 또 그냥 계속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떨어질 때는 비중이 적으면 좋죠. 굳이 떨어질 때마다 매수해서 비중을 키워서 주식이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 많은 비중의 마이너스를 가져갈 필요가 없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버전을 출시를 하게 된 겁니다. 그러려면 이제 한 가지 체크해야 될 게 매일 파동을 체크해야 되겠죠. 이 차트가 틱 차트입니다. 틱 차트. 이 틱 차트라는 게 뭐냐면 한번 사지고 팔리고 하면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이걸 저는 이제 삼십 틱에서 이제 육십 틱 정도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파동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안에서의 파동, 그리고 가짜 파동을 여기다가 이제 넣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매일 파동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 방금 전에는 하락 파동이었고 이번에는 상승 파동. 상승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떨어질 때 매도를 하는데 올라갈 때 매수, 떨어질 때 매도인데 이게 떨어질 때 굳이 매도를 할 필요가 없겠죠. 우상향을 하는 차트라면. 그러면 떨어지는 이 하락 파동에 가짜 파동이 있겠죠. 이 가짜 파동을 어디다 넣냐? 매도율에다가 넣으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매수율은 가짜 파동, 상승 가짜 파동, 매도율은 하락 가짜 파동. 그렇다면 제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매수를 했는데 굳이 여기에서 매도를 할 필요가 없겠죠.
올라갔을 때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게 된다면 올라갈 때 비중이 많아지고, 올라갈 때 비중이 많아진다는 거는 수익이 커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가짜 파동을 넘어서는 진짜 하락이 나오면 이때 밑에서 매수한 것들은 모두 다 매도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비중은 하나 아니면 두 개 정도만 남아 있는 거죠. 나머지들은 이제 모두 다 팔리고, 어, 수익 실현이 되는 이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파동을 이루다가 다시 상승을 하게 되면 또 매수, 매수 요런 느낌의 매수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이제 비중 조절, 이 비중 조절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 그거를 이제 다이어트 매도율이라고 적어놨습니다. 여기 앞에 자동 프로그램 실행되는 거 체크되는 그 바로 옆에가 다이어트라고 있어요. 실시간 매매 탭에 보시면 이 다이어트 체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주식이 밑에서 매수율만큼 올라가거나 또는 매수가 체결되거나 했을 때 여기 다이어트가 체크가 되어 있다면 이 다이어트 매도율만큼 내가 현재 매수 내역에 매수되어 있는 이 비중 중에 제가 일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애들이 있다면, 이 밑에서 이제 매수된 것들이 있겠죠. 얘네들이 수익 난 게 있다면 얘네들을 전부 다 이 가격에 팔 거예요 라는 겁니다. 그러면 비중이 많아졌을 때 내가 수익 난 애들만 매도를 할 수 있겠죠. 또는 비중이 많다면 주식이 떨어졌을 때, 떨어질 때 매수 내역에 매도 버튼을 눌러서 수동으로 매도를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이 됩니다. 이번에 새로 개발한 신박한 존버 트레이딩 버전은 이제 올라가면 매수, 떨어지면 매도인데 수익 난 애들만 매도되게끔 프로그램을 변경시켜 놨습니다. 수익 난 애들만 매도. 그렇다면 비중이 많아졌다면 수익 난 애들 제외하고 나머지를 좀 커트 쳐줘도 비중 조절이 가능하겠죠. 이 매도하는 이유는 저희가 지속 가능한 매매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상향하는 상승장이 왔을 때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신박한 존버 트레이딩 버전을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